조종기 전원 스위치를 꾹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켜집니다. 켜질 때까지 누르고 있으면 되고, 요 마크가 다 차면은 다시 이 마크가 다 차면은 손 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조종기 전원 켜지고요. 스로틀 스틱을 제일 밑으로 내려놓은 상태에서 왼쪽 상단에 보시면 여기 스위치 3단 스위치 하나 있습니다. Loiter하고 중간에 놓으면 Alt hold, 위로 올리면 stabilize 모드입니다. 여기 화면 보시면은 화면에서도 마찬가지로 loiter, 그리고 스위치 중간으로 제끼면 Alt hold, 제일 위로 올리면 stabilize, 이렇게 화면 바뀝니다. 다른 스위치들은 전부 다 아무것도 할당 안 돼 있으니까 쓰는 거 없고 요 스위치 하나만 사용을 합니다. 자, 요게 스로틀 스틱인데 스로틀 스틱이 제일 밑으로 내려놓고 그 상태에서 드론에다가 배터리 연결합니다. 배터리 연결하실 때 GPS 꼭 세워놓고 하세요. GPS 이거 저희가 배송을 보낼 때는 GPS를 이렇게 눕혀가지고 GPS를 배송을 보내는데, 제품 받으시고 날리기 전에는 반드시 세워가지고 요 나사 쪼아서 이렇게 똑바로 세워놓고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 연결합니다. 자, 조종기 모드가 loiter인 상태에서는 실내에서는 시동이 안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3단 스위치를 중간으로 올려서 Alt hold 모드로 놔두고 시동을 걸면은 실내에서도 시동이 걸립니다. 시동 거는 방법은 조종기 왼쪽 스틱을 제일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스틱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밀고 있으면은 이렇게 시동이 걸립니다. 시동 끌 때는 다시 제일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왼쪽으로 끝까지 하고 있으면 이렇게 시동 꺼집니다. 자, 만약에 loiter 모드인 상태에서는 지금 실내기 때문에 시동이 안 걸릴 거예요. 시동을 걸어보면은 이렇게 띠링 하는 소리 나면서 이렇게 시동 안 걸립니다. 자, 시동 안 걸리죠. Loiter에서는 시동 안 걸리고 Alt hold나 stabilize 모드에서는 자, 이렇게 시동 걸립니다. 다시 시동 끌 때는 왼쪽으로 하시면 됩니다. Stabilize 모드에서는 이게 그 수동 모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수동 모드이기 때문에 날리기가 좀 어려운 모드고 Alt hold 모드로 날리시면 됩니다. Alt hold 모드에서는 스로틀 스틱이 중간에 있으면은 고도도 이제 자기가 알아서 잡아주기 때문에 대부분 실내에서 하실 때는 Alt hold 모드로 날리시면 되고, 실외에서 하면서 이제 GPS가 잘 잡히는 환경이면은 loiter 모드로 비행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Alt hold 모드로 하는 것만 한번 보여드릴게요.